우리 친구들 안녕. 오늘은 이월 이십이일 토요일 큐티아이 누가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, 주님의 날에는 착한 일을 해요 라는 이야기예요. 안식일은 모든 사람이 편히 쉬도록 하나님이 만드신 날이에요. 예수님은 이 주님의 날에 오랫동안 손이 아팠던 사람을 고쳐주셨대요. 손이 나은 사람은 그제야 진짜 쉴 수 있었답니다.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편히 쉴 수 있도록 착한 일을 하는 날이 바로 주님의 날 안식일이에요. 자, 한 주 동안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보기에서 답을 찾아보세요. 예수님은 하나님이 알려주신 기쁜 소식을 전하러 오셨어요. 예수님은 어부를 불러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셨어요. 예수님은 베드로 장모님의 열병을 고쳐주셨고요. 네 명의 친구들이 지붕을 뚫고 아픈 친구를 예수님께로 데려왔어요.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서 잘못을 뉘우치게 하려고 오신 마음의 의사세요. 예수님은 안식일에 손이 아픈 사람을 고쳐서 편히 쉴 수 있게 해주셨어요. 자, 다 기억나죠? 한 마음으로 기도해 볼게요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저도 주일에 착한 일을 많이 할게요. 우리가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참된 안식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자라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